안녕하세요. 인바이블 이스라엘 통신원 서연입니다. 저희는 지금 이른 아침부터 멋있는 갈릴리를 지나가고 있는데요. 기자님, 여기가 어딘가요?
네, 지금 우리가 갈릴리 호수를 뒤로 하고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곳을 가고 있는데요. 어, 이름으로는 또 다른 이름으로는 바니아스라고 하는데 저희가 그곳에서 예수님께서 어떤 사역을 하셨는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갈릴리 호수는 마이너스 이백, 지금 골란고원은 해발 한 천 정도가 되거든요. 지금 앞에 보이시는 저 이 산처럼 돼 있는 것이 이제 골란고원 언덕입니다. 바니아스는 기원전 이 세기부터 천오백 년간 중요 행정구역으로 운영되던 도시였습니다.
와, 여기 물이 굉장히 많네요.
네, 여기 물을 이렇게 샘, 어, 이렇게 풀 수 있는데요. 한번 가볼까요?
오,
실제로 이 지하수 암반수를 끌어서 올리는 물이에요. 우와!
오,
오, 힘들어라. 와, 물이 굉장히 차가워요.
차가워요?
오! 헐몬산에서 나오는 지하수를 이렇게 끌어올릴 수 있게 했는데요. 이 물이 쭉 계속 흘러서 남쪽으로 흘러가면은 상류 요단강이 돼서 키네렛, 갈릴리 호수로 들어가고요. 그 갈릴리 호수에서부터 남쪽도, 어, 요단강이 시작해서 그 물이 사해까지로 이어집니다. 그 샘물이 이렇게 물이 솟아 나오는 그곳에서 원래 이 기원전 이 세기부터 이 판, 판신에게 바쳐지는 그 제물들이 이렇게 있는 곳이 이 샘물입니다. 지금 여기에 Temple of Pan 해서 판의 신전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죠.
어, 저기도 그대로 보수가 유지가 되고 있네요.
이 판은 목축의 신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우상인데 뿔이 달려있고 하체가 이제 염소의 몸을 가지고 있는, 반은 짐승이고 반은 인간처럼, 어, 보여져 있는 그런 우상이고, 음악의 신으로도 이렇게 알려져 있기도 하는 우상이에요. 저 안쪽, 동굴 안쪽에 그 안으로부터 이렇게 샘물이 시작되는 곳인데요. 제사를 드릴 때 산 짐승, 산 염소나 양을 이 샘물에다 이렇게 던져버렸을 때 풍족한 수확을 얻을 수 있다라고 믿었던 그런, 어, 이, 그런 제사가 있었던 곳이기도 해요.
와, 저길 그대로 놔뒀네.
오히려 여기가 더 보존이 잘 된 것 같아요.
그니까.
그 당시 판의 신전을 이렇게 재현해 놓은 그림인데요. 판의 신전만 있는 것이 아니라 님프도 있고 제우스도 있고 네메시스도 있고 그리고 뭐 sacred goats, dancing goats 여러 가지 이렇게 잡신들을 굉장히 많이 갖다 놓은 곳이기도 하죠.
얼마나 신성하겠어요. 수원진인데.
그 무너졌던 신전들의 이제 터들, 흔적들인데요. 흔적만이 지금 남아있죠.
신마켓이네.
이 우상숭배가 그렇게 많은 곳에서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했던 그 고백은 정말 그 당시에 사람들이 생각, 생각할 수 없, 없을 정말 하나님의 진리를 어, 베드로가 깨우쳤기 때문에 정말 인간으로 할 수 있는 생각이 아닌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네, 오늘 베드로의 감동적인 고백이 있었던 가이사랴 빌립보를 둘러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성지 여행도 기대해 주세요. 샬롬.
샬롬.